네, 안녕하세요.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. 우리가 어제 우천 취소로 인해서 또 오늘 더블헤더를 해야 됩니다. 어제는 또 드래프트가 있었는데 제가 영상도 하나 올렸죠. 양우진 선수를 뽑았고 또 11명의 선수가 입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두 개입니다. 오늘 더블헤더를 치러야 되는데 그 얘기를 좀 해보겠고요. 양우진 선수 지명 후기, 현장과 프런트가 모두 만족한 양우진 선수 지명에 대한 코멘트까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엘침마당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화랑 두 게임 반차에서 더블헤더 시작이 됩니다. 사실은 어제는 또 한화가 류현진 대 김건국이면은 이거는 이길 수 있는 매치업이었고, 예, 승리를 했기 때문에 두 게임 반차가 됐습니다. 예, 근데 이제 두 게임 반, 세 게임, 세 게임 반, 요 정도를 유지하면은 우리는 충분하다. 맞대결이 있지만, 예, 그래서 이 정도의 간격만 유지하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고요. 대신에 오늘 그래서 최소 1승은 꼭 해야 됩니다. 더블헤더에서 1승 그 이상 하면 더 좋죠. 1승 1무에도 매직 넘버가 두 개가 줄어들고요. 2승 하면 당연히 두 개가 줄어들고 하기 때문에 1승을 일단 해놓으면은 1승 1패를 해도 나쁘지 않다. 다만 이제 2패는 좀 그렇다. 예, 2패만 아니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일단은 1차전 잘 잡아야 되고 2차전도 살짝 노려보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이제 1차전 패배하면 또 2차전에 총력을 기울여야 됩니다. 어떻게든 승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, 그래서 더블헤더 오히려 마음은 좀 편하죠. 그래도 앞뒤로 휴식일이 있으니까 선수들이 여기에 또 집중해서 두 경기 해주면 됩니다. 예, 더블헤더 잘 치러보도록 하겠고, LG 트윈스와 KT 위즈 사실은 둘 다 갈 길이 좀 바쁩니다. 또 KT는 우리와의 더블헤더 바로 다음 날부터 한화와의 두 경기가 있고 또 삼성과의 한 경기가 있기 때문에 KT도 사실은 체력적인 부담이 좀 있죠. 예, 그래서 1차전은 치리노스 대 소형준, 2차전은 송승기 대 패트릭의 선발 맞대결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치리노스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또 패트릭 선수가 나오는 2차전은 송승기 선수와 함께 임찬규 선수의 투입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. 송승기 선수 뒤에 붙여서 나오면 되니까. 그래서 일단 1차전에 집중을 해서 잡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오늘 한화와 기아는, 한화는 대체 선발을 쓰기로 했죠. 윤산흠이 나오고요. 오늘은 기아가 그래도 올러가 나오니까 한번 1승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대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1차전 미니 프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치리노스와 소형준의 맞대결인데요. 치리노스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KT전 굉장히 좋았습니다. 6이닝 이상 투구를 하는 게 목표죠. 아무래도 뒤에 경기가 또 있기 때문에 불펜은 최대한 아낄수록 좋아요. 지금 LG트윈스 불펜에 두 경기 다 나오는 투수는 과연 있을까? 최대한 자제하지 않을까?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래서 확대 엔트리라 투수 쓸 수 있는 인원도 많고 1차전에 치리노스가 긴 이닝을 던져주면은 그래도 2차전에 투수들이 부담이 적거든요. 그래서 치리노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, 땅볼 유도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수비 집중해야 됩니다. 치리노스가 잘 던지다가 흔들린 게 이제 실책 때문에 투구수 많아지면서 좀 흔들린 부분이 직전 경기도 있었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치리노스 선수 맡겨놓으면 잘 던질 겁니다. 예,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낮게 낮게 투구를 할 것으로 보이고, 낮게 투구하는 게 역시 KT전에 힘 있는 타자들이 많기 때문에 홈런을 안 맞기 위해서도 더 중요할 것 같고, 그러면 이제 땅볼이 자연스럽게 많이 나오는데 우리 수비수들이 잘 처리를 해줘야겠고요. 소형준 선수도 사실 땅볼 유도에 좀 능한 투수죠. 주무기인 투심을 바탕으로. 그래서 왼손 타자들이 소형준 선수를 좀 끈질기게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. OPS가 그래도 왼손 타자 쪽에서 조금 높거든요. 예, 그리고 소형준 선수가 후반기에는 아무래도 수술 복귀하고 첫 풀타임이기 때문에 조금 지치는 모습도 있어요. 충분히 휴식을 주긴 했지만. 예, 그래서 우리가 소형준의 투구수를 늘리면서 우리가 KT 불펜 투수들 꽤 공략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쉽게 좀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또 1차전보다는 2차전 패트릭이 더 어렵기 때문에 1차전 무조건 승리를 했으면 좋겠고, 2차전은 송승기와 패트릭의 맞대결. 여기서는 아, 그래 1승 1패 하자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, 저는 여기서 임찬규 선수가 송승기 뒤에 붙여서 나온다면은 분위기를 한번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4일 쉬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불펜으로 나와도 임찬규 선수가 꽤 끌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1차전에 투수를 많이 쓴다 싶으면은 임찬규 선수가 뒤에 붙어서 나올 확률이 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임찬규 선수는 뭐 토요일 등판하고 4일 쉬고, 이번 주 토요일에는 토러스트가 나오고 임찬규 선수는 다음 등판이 대전 한화전입니다. 일주일 이상의 휴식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임찬규 선수를 안 쓸 이유는 없죠. 예, 만약에 뭐 상황이 돼서 안 쓴다면 또 삼성전에 불펜으로 붙이면 되니까 이번 주에는 그렇게 좀 가면 좋을 것 같고요. 사실 더블헤더를 치른 이후에 LG트윈스 하루 쉽니다. 그리고 이제 KT는 다음 경기가 있어서 2차전도 어떻게 좀 분위기만 잘 만들어 놓는다면 KT가 무리해서 이 경기를 좀 잡으려 하진 않을 거예요. 예, 아무래도 KT도 한 경기를 놓치더라도 다음 경기 생각하고 그런 일정이기 때문에 세 경기가 또 연속으로 있고 더 중요한 삼성전이 일요일에 있기 때문에 KT는 우리가 2차전에는 조금 더 초반에 패트릭 선수만 공략을 잘 해준다면은 오히려 더 쉽게 풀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1, 2차전 공통된 상황인데 우리 타자들이 컨디션이 좋고 또 수원에서 직전 경기에서도 좋았잖아요. 좋은 타선의 컨디션을 믿고 경기를 펼친다면은 충분히 또 더블헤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, 양사장입니다. 요즘 인터넷 가입 및 변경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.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이거 안 받으면은 결국 나만 손해보는 겁니다. 통신지원금 80만원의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72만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.
꼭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. 지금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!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150%를 보장한다고 하니 다른데 알아볼 필요 없이 믿고 하셔도 됩니다. 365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요. 1877-5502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인터넷 끝판왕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드래프트 후일담 얘기 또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염경엽 감독 지명 후의 인터뷰에서 양우진 선수를 뽑은 거는 정말 thank you다, 행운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박준현이 메이저리그를 갔으면 전체 1순위였다. 맞는 말이죠. 왜냐면 두 번째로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앞에 박준현이 있었으니까. 근데 이제 피로골절 이슈로 LG까지 넘어오게 됐는데 염경엽 감독은 피로골절은 전혀 커리어에 지장이 없다. 왜냐면은 충분히 또 회복을 하고 있고 지금도 투구를 안 하고 11월까지 쉬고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프로에 와서도 충분히 몸 상태를 더 관리를 하면은 좋은 불펜 투수로 또 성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염경엽 감독은 충분히 육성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또 내비쳤습니다. 그래서 팀의 fireballer들이 점점 늘어나는데 1군에 fireballer로 도배를 하고 싶다. 예, 아무래도 역시 최근에는 또 공이 빠른 선수들이 많으면 좋죠. 예, 그래서 이런 부분은 고무적이라고 생각이 되고 내년 스프링 캠프의 신인들을 양우진 선수 포함해서 많이 데려가서 육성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또 계획까지 밝혔습니다. 이렇게 양우진 선수가 일단은 현장에서도 대만족을 드러낸 지명이었고요. LG트윈스 스카우트 팀의 코멘트 가져와 봤습니다. 이 선수가 우리에게까지 올 줄은 몰랐다. 양우진이 앞서 불리는 걸 가정하고 생각했던 선수와 비교해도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결과다. 그렇죠. 이제 다른 선수가 내려왔으면 조금 이 선택지를 두고 고민을 했을 텐데 양우진 선수가 내려오니까 이거는 뭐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예, 그래서 양우진 선수도 만족스러운 지명 결과임을 나타냈고 3라운드에 뽑힌 우명현 역시 양우진과 비슷한 케이스로 이 선수도 이제 피로골절 이슈가 있지만 체격 조건도 좋고 빠른 볼을 던질 줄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또 육성할 때 우리가 육성 시스템을 통해서 키우겠다 이거죠. 그래서 오늘 회식 메뉴는 소고기다 라는 또 지명의 만족감을 드러냈고, 한편 양우진 선수는 피로골절 지금 회복 중입니다. 그래서 11월부터 다시 투구 훈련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. 이게 뭐 피로골절이 한번 이렇게 생기면은 자연스럽게 뼈가 붙는 거밖에 바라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잘 회복을 해서 또 마무리 캠프 또 스프링 캠프에 합류를 해서 프로에서 또 좋은 모습 보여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엘침마당 마칠 시간입니다. 이렇게 오늘은 KT전 더블헤더 이야기와 양우진 선수 후일담 얘기해 보았습니다. 오늘 두 경기 정말 중요하거든요. 두 경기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